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의 생명, 또 그 예수님의 기쁨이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심령에 또 가정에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동차 사고를 당해서 하늘나라에 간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천국 문 앞에서 지키고 있는 베드로가 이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이야기입니다. 장례식장에서 당신의 친구나 가족이 당신을 애도하면서 당신에 대해서 무엇라고 말하는 거 듣고 싶습니까? 죽은 사람이 어떤 말을 듣고 싶습니까? 그랬더니 첫 번째 사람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아주 유능한 사람이었고 훌륭한 아버지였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저는 아주 좋은 아내였고 아이들의 미래를 바꾸어 놓는 훌륭한 교사였습니다. 이런 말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마지막 사람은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움직이네. 무슨 뜻인지는 아셨죠? 예. 죽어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났으면 그게 제일 듣고 싶은 말이다. 뭐 말이죠. 여러분, 죽음을 좋아하고 죽음을 환영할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중에도 그럴 것 같습니다. 죽음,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 난다 생각이 되고, 특별히 이별하는 것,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되는 것이 너무 견디기가 어렵기 때문에 죽음 싫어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그냥 무작정 죽음을 두려워하고 어, 싫어하는 이런 분위기도 사실은 있습니다. 죽는다 하면 그냥 벌벌 떨고 주저앉는 이런 사람도 실제로 봤습니다. 여러분, 부활 믿으십니까? 다시 살아나는 것. 부활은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 일반적으로 부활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든 것이 새롭게 회복되는 거 부활인데, 부활을 믿는가? 여러분 아멘 하셨습니다. 아멘 안 하신 분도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통계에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 미국의 통계입니다. 오래됐지만은 보니까 교회를 다니는데 예수님 굉장히 사랑하는데 부활을 못 믿겠다 하는 사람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 통계면 이보다 더 많을지도 모릅니다. 안 믿으시는 걸 어떡하겠습니까? 다시 살아나는 것. 왜? 과학적이지 않다. 아니, 과학에 그렇게 죽었다가 살아나는 게 있나, 이제 이런 생각, 과학적이지 않다. 그거는 여러분 과학자들에게 물어보면 오히려 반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이 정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생물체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를 세포라고 합니다. 세포.
세포가 살아있다는, 우리가 살아있다는 생물체가 세포가 없어졌다, 소멸됐다, 다 죽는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의 몸속에 세포가 보니까 육십조 개가 있습니다. 헤아릴 수지만 육십조 개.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나무를 다 합한 것보다 더 많은 숫자라 육십조 개가 있는데 이 세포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매일 죽고 매일 살아나는 수십억 개가, 수십억 개가 죽고 살아나는 이 일을 계속 반복함으로 이렇게 여러분 저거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그런 것이라. 이제 죽고 살아나는 것, 이것이 없으면 그 생물이 유지될 수가 없다. 만약에 우리 몸속에서 이 죽고 살아나는 게 없으면은 암 걸린다, 암이 된다는 것이, 그게 암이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이라는 이 단어는 성경에 헬라어에 아나스타시스 이렇게 부릅니다. 이 뜻은 깨워서 일어나다, 죽음에서 일어나다, 절망에서 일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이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모든 것에서 다시 새롭게 되는 이거를 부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되니까 이게 소망입니다. 이것이 소망이라 하고, 그리고 새롭게 살아나니까 기쁨이 되는 것이고 새로운 창조가 되고 새 생명을 얻는 것, 이것을 성경은 부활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걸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제가 그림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장사가 됐는데 어, 삼 일째 되는 날 안식일이 지나고 사람들이 움직여 새벽에 거의 말도 받기 전에 여자들이 왔습니다. 여기 이름 있죠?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또 살로메라는 사람, 이 외에도 여러 여자들이 같이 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덤에 걱정을 하면서 손에 뭐가 들고 있죠? 예, 들고 있습니다. 저게 뭐냐? 예, 향유입니다. 향유는 어디에 쓰이느냐? 시체에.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아니에요. 죽은 시체를 부패하지 않도록, 예수님 죽었으니까 그 시체에 향유라도 발라드리 너무 사랑했죠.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 그래서 이걸 들고 떨리는 마음으로 지금 무덤으로 갑니다. 뭐 걱정이 많이 됐어요. 무덤, 이게 어떡하나, 무덤에 돌문을 열어야 되는데 누가 열어줄까 이런 걱정을 하면서 무덤으로 갔습니다. 어, 뭐 걱정이에요 이래 하잖아. 무덤을 막고 있는 큰 돌 누가 옮겨줄까? 너무 걱정이 많아요. 예수님, 죽은 예수님 만나러 가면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무덤 입구에서 돌을 굴려 어, 치워줄 사람이 있을까? 있을까? 없을 것 같아. 어떡하나? 걱정이 많습니다. 이래가지고 무덤으로 갔어요. 무덤으로 쭉 갔는데 어, 무덤에서 무덤에 보니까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 이게 이스라엘의 무덤은 돌문으로 이렇게 막아놓는 것인데 무덤이 열려 있어요. 아, 이거 걱정이 하나 없어졌어. 이거 어떻게 옮겨야 했는데 돌문이 열려져 있어. 오, 이상하다. 깜짝 놀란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게 어떤 일이지? 어, 눈이 동그래졌어요. 안에다가 싹 보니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 찬란한 사람, 이 천사, 천사가 두 사람이, 두 사람이에요. 천사 둘, 둘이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 천사, 천사 앞에 깜짝 놀라서 엎드렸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안 보여요. 예수님이 안 보이는, 정확하게 예수님의 시체가 안 보이는 거예요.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체가 보아야 되는데 안 보였다. 그래서 어떻게 된 일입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고 막 어, 뭐랬어요? 어떻게 됐어요? 그랬더니 천사가 이렇게, 예수님은 살아나셨어요. 여기 계시지 않습니다. 살아나셨기 때문에 무덤에 안 계신다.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여기 안 계십니다. 전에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에서 보자고 하십니다. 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갈릴리로 가실 겁니다. 그곳에서 제자들을 기다릴 겁니다. 이게 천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라서 확인을 한 거예요. 아, 예수님 살아나셨구나. 살아나셨구나. 이걸 확인하고 이 여인들이 막 쫓아서 다시 집으로 갔어요. 어떤 집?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걱정하고 있는 그 집으로 쫓아갔습니다. 베드로하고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 살아났어요. 예수님 살아났다고. 예수님 살아났다. 예수님이 지금 무덤에 안 계신다고 천사가 이야기했는데 예수님이 살아나셨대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이 우리에게 이 소식을 들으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 정말? 정말 살아났어? 너무 기쁘네 이래야 되는데 제자들이 그렇지 않았어요. 지금 보세요. 음, 이상해. 이상하다. 오늘 본문에 어떻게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하니까 응? 그 말을 허탄한 듯 여겼더라. 여기 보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허탄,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더라. 예수님을 본 사람, 눈으로 보고 증거를 하는데 그것을 허탄하다. 이 말은 헛소리, 헛소리. 우리 친구들 말로는 응? 미친 거 아니야? 미친다. 이렇게 반응을 했어요. 믿지 않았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그 장면을 아주 생생하게 기록해 놓은 성경의 내용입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을 계속 들어왔고 예수님하고 같이 걸어왔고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부활은 안 믿어져. 사랑하는데 부활이 안 믿어져. 예수님의 시체가 왜 사라졌을까? 이건 이상해. 이상하다. 이걸 기이히 여겼더라 그랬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여러분, 왜 이렇게 제자들하고 여인들이 이렇게 반응했을까요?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역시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나셨네, 이렇게 하면 정상일 것 같은데 왜 안 믿었을까? 왜 안 믿어졌을까요? 이렇게 죽음의 힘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힘. 우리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우리 중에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 믿어집니다, 이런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아직도 마음속에 그게 부활이 어떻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갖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왜? 죽음의 힘이 강하게. 죽는 것은 확실해. 이건 알겠어. 이건 알겠어. 오늘도 지금 우리 교회 집사님 어머니 돌아가셨잖아요. 죽는 것은 확실해. 그거는 믿어져요. 죽는 것은 믿어. 죽으면 믿어져. 근데 부활은 안 믿어져. 살아나는 것은.
왜 그럴까요? 부활은, 죽음은 진리인데 부활이 진리가 아니에요. 부활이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여기 지금 이 말씀, 여기서 어, 요 말씀 바로 뒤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두 사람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너무너무 슬프고 불안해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낙심해서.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이 제자들이 옆에 같이 말하며 지나가는데 예수님의 외모를 보고도 못 믿었다 그래요. 예수님인지 몰랐어요. 모르는데 예수님이 말씀을 전해주시고 같이 식사를 하고 떡을 떼어서 입에 넣어주실 때 그때서야 눈이 열렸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는 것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돼. 열려져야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우리가 모셔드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풀어줄 때 그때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뒤에 삼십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경험을 하고 나서 똑같이 예루살렘으로 쫓아갔습니다. 나머지 열한 제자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이렇게 만났다고. 그랬더니 그 제자들이 똑같이 반응을 했습니다. 이 여인들에게 이야기 들은 것처럼 허탄한 듯이 들려서 믿지 아니하더라. 이 제자들이 계속 믿지 않는 거예요. 이 증인들, 예수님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 보았다 해도 안 믿어졌다, 이런 말씀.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믿어지십니까? 조금 소리는 약하신 것 같아요. 마음이 좀 어려워요. 이게 정말 부활이 정말 살아나는가? 너무 믿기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미 이전에 적어도 세 번 이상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죽고 고난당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직접 말씀을 해주셨어요. 귀에 생생하게 들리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안 믿는. 여기 보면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것처럼 제자들이 세 번씩이나 계속해서 믿지 않았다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고도 못 믿었습니다. 부활은 안 믿어져도 죽음은 확실하게 믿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죽음은 확실히 믿고 있어요. 다 죽죠. 예, 옆에 사람 죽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죽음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죽음 많이 봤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시고 부모님 돌아가시고 우리 가족 중에 돌아가신 분 이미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 우리 중정에 가면은 소망학교 사진이 지금도 걸려져 있습니다. 저 사진에 안에 계신 분들, 여기 안 계시는 분 벌써 몇 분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알죠. 아, 돌아가시는구나. 이게 죽는 것은 너무나 확실해. 죽음은 진리이구나 하는 것을. 그래서 이 죽음에 사람들이 압도되어 있습니다. 압도되어 있어요. 죽는다, 죽는다. 이 죽음에 압도되어서 부활에 대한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상황과 똑같습니다.
눈에 보이는 죽음, 여러분 이것이 더 생생하고 현실적인 부활, 영생, 이것을 사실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고 죽음에 묶여서 죽음에 압도되어서 다른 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벌벌 떨고 있는 이런 모습, 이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빈 무덤 앞에 제자들처럼 이 부활이 혹시 막연한 이야기로 들리십니까? 아니면 우리 인생의 생생한 실제로 여러분 마음속에 들려지고 있습니까? 부활절에 여러분 우리가 삶과 죽음, 삶이 있고 죽음이 있습니다. 부활이 있습니다. 이 부활과 영생에 대한 이 말씀, 이 질문을 좀 진지하게 여러분 한번 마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는 하나님의 임재를 믿습니다 라는 이 글, 어, 굉장히 인터넷에서 유행한 글입니다. 이탈리아의 롬바르드, 롬바르디아라는 주의 삼십팔 세의 의사, 뭐 올해로 하면 사십 세쯤 됐겠죠. 의사 줄리안 어반이라는 분의 글이 올려져 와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이 좀 긴데 제가 한번 적어봤습니다. 몇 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많은 어두운 악몽 같은 순간들이 지나왔지만 지난 삼 주 동안 여기 우리 병원에서 발생한 일들을 내가 직접 보고 경험한 것이라고 상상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악몽은 어, 실제로 진행되고 더 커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몇 명, 그 다음에 몇십 명, 그 다음에 수백, 몇백 명이 몰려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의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누가 살 수 있고 누가 죽음을 맞으러 집에 보내져야 하는가 결정하고 꼬리표를 붙이는 사람들에 불과합니다. 쭉 보면 이 주 전까지만 해도 나와 내 동료들은 무신론자였습니다. 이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같은 것은 믿지도 의지하지도 않았고 그저 사람을 치료하는 논리적인 학문인 의학을 배웠습니다. 나는 언제나 내 부모님이 교회에 나가는 것을 비웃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구 일 전에 칠십오 세의 한 목사님이 바이러스 확진자로 우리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점잖은 분이었고 호흡곤란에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지만 병원에 성경을 지니고 왔습니다. 그는 주위에 죽어가는 이들의 손을 붙잡아 줄 뿐 아니라 그들에게 성경을 읽어주곤 했습니다. 우리가 처음 그의 전하는 말을 듣는 약간의 시간을 가졌을 때 우리는 모두 그저 피곤함에 눌리고 낙담한 의사들이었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끝난 것 같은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지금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한낱 무력한 인간인 우리를 매일 수많은 사람이 죽어나가는 이 상황에 대하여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끝나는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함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격렬한 무신론자였던 우리가 지금 매일 우리의 평화를 구하고 우리가 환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주님께 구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믿을 수가 없노라고 말입니다. 어제 칠십오 세 그 목사님은 돌아가셨습니다. 지금까지 삼 주 동안 백이십 명이 사망했고 우리 또한 모두 지칠 대로 지치고 무너졌지만 그분은 자신의 위중한 상태와 도와드릴 수 없는 우리의 어려운 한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는 찾지 못했던 평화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나는 지금 이 땅에서 나의 무익함을 깨닫지만 나의 마지막 호흡을 다른 이들에게 돕는 데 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나의 동료들의 죽음과 그들의 고통에 둘러싸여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에 대한 기쁨이 넘칩니다. 하나님 안 믿던 사람이 하나님을 경험했다 하는 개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여기 계신 분들은 믿는 사람, 그리고 믿고 싶은 사람들이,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부활이 죽음보다 정말 더 생생하게 믿어진다면 우리의 삶은 지금 어제까지 살아온 삶으로 그냥 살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분명합니다. 이 부활의 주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 만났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여러 수많은 순교자들 이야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생생하게 보여주고 사자밥이 되는데도 그 앞에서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어, 서 있었습니다. 화형을 당해도 믿음을 버리지 않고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갔던 사람들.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이 살아나셨고 그리고 나도 살아날 것, 그거 믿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들은 영원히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무리 준비하고 애써도 오늘 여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 낙심, 절망, 슬픔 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준비해도 남는 것은 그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마음의 평화가 오고 눈빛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난 사람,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가장 행복한 자리를 확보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있으면 세상의 더러운 영이 절대로 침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슬프게 하고 아프게 하고 미움을 자꾸 침투하게 하고 욕심부리고 거짓부리고 이걸 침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님 모신 사람. 가정에 여러분 어려움이 있습니까? 우리 가정은 너무 어려웠어. 우리 학생들 중에서 아, 나 우리 가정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내가 앞으로 좀 힘들 것 같아. 돈이 없어가지고 좀 뭔가 어려울 것 같아. 내 몸이 아파가지고 어떤 내 삶이 제대로 펴지지 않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절대로 우리를 사로잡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모신 사람, 부활이기 때문에, 생명이기 때문에, 회복이기 때문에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면 언제나 어디서나 늘 승리자로 당당하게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 부활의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활은 절망과 죽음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이고 소망을 보는 것입니다. 이론이 아닙니다. 아, 부활은 그런 것이구나, 예수님 삶에 부활하셨구나, 그런 거 아닙니다. 부활은 우리의 생생한 삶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걸 부활의 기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무덤을 상상하면서, 무덤 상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상하면서 미리 죽음에 사로잡히는 그런 삶이 아니라 빈 무덤을 보고 낙심하고 두려움에 실망으로 그렇게 힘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마음을 열고 고개를 들어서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무덤 바라보시지 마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 지금 내 마음을 묶고 있는 절망, 이 절망이 정말 희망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어둠이 빛으로, 사망이 생명으로 변화되어서 정말 죽어도 사는 영생의 삶을 이 땅에서도 영원토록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활이 우리에게 생생한 은혜다, 삶이다는, 우리는 빈 무덤 보는 사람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 보고 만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